한 달 전부터 남편이 밤늦게 저 몰래 나갔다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저도 며칠 전에 깨달았는데 요사이 빨래를 개다 보니 요즘에는 잘 안 입던 등산 바지를 얼마 전부터 남편이 빨래통에 넣어놓길래 날이 선선해져 그냥 꺼내 입은 건가 하고 별 대수롭지 않게 여겼었는데 얼마 전에 밤에 일찌감치 잠자리에 들었다가 인기척에 살짝 눈을 떠보니 남편이 등산 바지를 챙겨 입고 조심조심 나가길래 무슨 일인가 싶어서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 우선 남편 나가고 나서 남편이 왜 저러나 생각해보니 남편이 등산 바지를 내놓은 게 거의 한 달은 되어가는 것 같길래 하루는 평상시처럼 일찍 잠자리에 들지 않고 일부러 드라마를 챙겨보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한마디 하더라고요.
오늘은 잠이 안 와 여보. 일찍 안 자네? 낮에 텃밭에도 다녀왔는데 피곤하면 일찍 자지 그래 왜?
하길래 당신은 안 자요? 했더니
나는 여기 뒷산에 약수터에 좀 다녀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 이제 날도 쌀쌀해지는데 웬 약수터야? 아, 그래서 요새 계속 등산 바지 챙겨 입고 나간 거구나. 설마 당신 다 늙어서 나 몰래 애인 만나 바람 피는 거 아니지? 했더니
아이고 걱정도 팔자십니다 마나님. 동네 사람들 전부 다 당신이랑 나랑 어디 갈 때마다 꼭 붙어 다니는 거 다 아는데 그 사람들 눈 무서워서 어떻게 바람을 피우나 이 사람아. 약수터에 죄다 동네 사람들 나와서 산책하고 운동하는데 무슨 소리를 들으려고. 당신 어디 나가려고 할 때마다 내가 같이 나가려고 옷 주섬주섬 꺼내 입는 거 알잖아.
그러게요. 나 바라기인 줄 알았더니 어쩐 일로 약수터에는 나 잘 때마다 몰래 가는 거야? 안 그래도 요새 뉴스 보면 무서운 일들 많은데 너무 밤늦게 다니면 위험해요.
아니 그게 사실은 얼마 전에 당신 계단 올라가다가 좀 어지럽다고 휘청거려서 크게 다칠 뻔했잖아. 그때 마침 내가 옆에 있어 다행이지 나 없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고. 그때 병원에서 당신 빈혈 수치 조심하라고 했었는데 여기 뒷산 약수터가 안 그래도 유명하잖아요. 알아보니 당신 몸에 필요한 철분 성분이 많아서 빈혈에도 좋다고 하더라고.
순간 남편이 요사이 저에게 부쩍 하루에 몇 잔씩 먹으면 몸에 좋대 하고 같이 약수 마시자고 하던 게 생각났어요. 그런데 평상시에도 그렇게 물을 많이 먹는 습관이 안 되어 있던 터라 속도 모르고 그냥 남편 먹으라고 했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순간 고맙기도 하고 그런 남편 정성 못 알아줘서 미안하더라고요. 여보, 당신 나 빈혈에 좋다고 약수터 다니다가 발 헛디디면 안 그래도 기운 없는 내가 당신 업고 다녀야 되는데 나 자신 없어요, 알죠? 앞으로는 나도 약 더 부지런히 잘 챙겨 먹을 테니까 당신도 날 추운데 더 고생하지 말고 정이나 그렇게 갈 거면 나랑 같이 따뜻하게 잘 챙겨 입고 운동 겸 같이 데리고 가요. 혹시 알아요? 우리 멋진 당신 한눈 파나 안 파나 내가 두 눈 똑바로 뜨고 옆에서 감시해야겠어요. 하고 남편 보고 멋쩍게 웃었네요. 그 밤마다 나 챙겨준다고 일찍 잠자리에 드는 나 깰까봐 몰래몰래 뒷산에 약수 뜨러 다니던 남편 너무너무 소중하고 고맙습니다. 앞으로 사는 날까지 제가 당신 더 많이 아껴주고 챙겨줄게요. 우리 오래오래 같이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요. 이런 저희 남편이 너무 잘하고 있는 게 맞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